웹툰 꼭 전문업체에게 맡겨야 하는 걸까? 안녕하세요. newcam웹툰컴퍼니의 마스코트 뉴카미입니다. 여러분은 웹툰을 제작한다면 어디에 의뢰를 하실 건가요? 프리랜서 작가에게 의뢰를 맡기는 방법과 전문업체에게 의뢰를 맡기는 방법이 있을 텐데요. 개인 작가에게 맡기는 것도 좋지만 뉴카미는 업체에게 의뢰를 맡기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왜인지 그 이유는 지금 한번 알아볼까요? 웹툰은 한 가지만 잘해서 만들 수 있는 콘텐츠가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시나리오가 탄탄해야 하고 매력적인 캐릭터들이 디자인되어야 하고 수려한 그림체로 만화를 그릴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외에도 배경, 채색 등 웹툰에 들어가는 공정은 매우 다분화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복잡하고 다양한 공정을 혼자서 하기란 매우 힘든 일입니다. 개인 작가의 경우 캐릭터를 디자인하고 시나리오를 쓰고 만화를 그리는 이 과정을 모두 혼자서 하는 반면에 전문업체는 각 분야의 전문가가 협업하여 작업물을 만듭니다. 때문에 퀄리티가 높고 작업물 결과에 대한 만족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중간 관리자가 있기 때문에 소통에서 불편함이 없고 의뢰자가 원하는 결과물을 만들기 위해 최적화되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떤가요? 전문업체에게 의뢰를 맡기는 것도 충분한 매력이 있지 않나요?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이 조금이라도 됐길 바래요. 오늘 뉴카미의 소식이 마음에 드셨다면 다음 시간에 만날 뉴카미도 기대해주세요. 그럼 모두 안녕.